안녕하세요. 건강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 국민 여러분, 전세계 헤이동포 여러분, 행복전도사 진쌤입니다. 오늘은 완주군에서 생산되는 건강식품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오늘 소개할 분은 완주군 유튜버로 활동하고 계신 보아이 선생님을 모시고 완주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보아이 선생님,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완주군 유튜버 활동을 하면서 여러 지역을 다니다 보니 완주군을 좀 더 깊이 아는 계기가 되었는데 그것을 여기서 풀어볼까 합니다.
네, 그러면 우리에게 건강식품은 어떤 것이죠?
네, 건강한 식품이란 첫째, 환경과 기후입니다. 완주군은 청정지역이고 사계절이 뚜렷한 지역이죠. 둘째는 농부의 진심입니다. 식물도 살아있는 생명이라 정성을 들여야 건강하게 잘 자랍니다. 셋째는 자연순환입니다. 농약이나 인공으로 하지 않고 토질에 맞는 작물을 선택하여 환경과 기후에 맞게 순환 형식으로 재배하는 것입니다. 넷째는 농업의 선지식입니다. 농부도 쉬지 않고 학습을 해야 하는 것이죠. 온난화 현상, 미세먼지, 환경오염 등 변화에 적응을 해야 하니까요. 이런 여건을 고려하여 작물을 재배했을 때 건강한 식품이 나오는 것이니까요.
네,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오늘 특별히 소개할 건강식품은 있나요?
아, 네. 봉동생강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향기로운 풀이 자라 사람에게 큰 복을 주는 풀이 있었다고 하는데 이것이 바로 봉동생강의 유래입니다. 봉동은 예로부터 생강의 고장이며 이곳에서 생산된 생강은 임금님께 올리는 진상품이었다고 합니다. 저장 방법과 독특한 맛에서 다른 지역과 판이하게 다르고요. 봉동생강은 완주군 봉동읍에서 생산하는 지역 대표 농산물로 천년의 유구한 재배 역사와 함께 육즙이 많고 향이 강해 전국 최고의 품질을 자랑하죠. 또한 완주군이 봉동생강을 국가중요농업유산으로 등재하기 위해 기본 계획을 제출하였고요. 국가중요농업유산 지정을 통해 역사적 자원의 보존과 명성 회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보아이 선생님의 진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건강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 국민 여러분, 그리고 전세계 해외동포 여러분, 우리 지역 건강한 식품 봉동생강을 많이 사주세요. 지금까지 엔지니어 진쌤, 게스트 보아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